안녕하세요. 현이의 취미생활 채널의 저는 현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것입니다. 자, 오늘은 반다이의 초조형혼 시리즈 스파이더맨 3편 트레이딩 피규어를 가져와 봤습니다. 자, 이 제품은 고전 공포영화 이블데드로 유명한 샘 레이미 감독의 스파이더맨 트릴로지 중 마지막 편에 등장하는 스파이더맨과 빌런 3인들의 모습을 담은 트레이딩 피규어 제품이고요. 2007년에 반다이에서 발매, 시크릿 포함 전 8종이고요. 이 큰 박스 안에는 낱개 박스가 10개 들어있는데 낱개 박스 하나의 가격은 380엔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큰 박스 사이드에는 이렇게 라인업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그럼 박스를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박스를 오픈하면은 이런 낱개 박스가 10개가 담겨져 있고요. 저 뒤에 큰 박스에서 낱개 박스 2개를 빼봤고요. 자, 이 낱개 박스는 컬러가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렇게 붉은색 스파이더맨의 모습이 그려진 이런 박스가 하나 있고, 자, 다른 박스는 이렇게 검은색 스파이더맨 모습이 그려져 있는 이런 박스, 이렇게 그러니까 빨간색 스파이더맨이 그려져 있는 박스 5개, 검은색 스파이더맨이 그려져 있는 박스 5개, 이렇게 총 10개가 저 큰 박스에 담겨져 있습니다. 자, 스파이더맨 3편을 보면 외계에서 온 어떤 검은 물체가 피터 파커 몸에 들러붙어서 이렇게 스파이더맨이 검게 변하는 모습이 나오잖아요. 자, 그래서 그런가 이 낱개 박스의 반은 이게 검게 흑화가 된, 이렇게 검게 변한 그 스파이더맨의 모습이 그려진 이런 박스로 나와줬더라고요. 이런 부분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럼 10개의 낱개 박스들에는 어떤 어떤 피규어가 담겨져 있는지 하나하나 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처음으로 보실 피규어는 스파이더맨이 나와주었네요. 그리고 이렇게 박스 안에는 이런 매뉴얼이 하나 담겨져 있습니다. 매뉴얼에는 이렇게 피규어들 라인업이 쭉 나와 있어요. 뒤에는 뭐라고 적혀 있는데 제가 일할못이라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요런 매뉴얼이 있다는 거. 자, 피규어 살펴보기 전에 먼저 요 피규어 베이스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각 박스 안에는 요런 클리어로 된 피규어 베이스가 하나씩 들어 있습니다. 저 베이스 요 앞에는 이렇게 양각으로 이렇게 거미가 이렇게 새겨져 있고요. 자, 가장 먼저 보실 피규어는 스파이더맨입니다. 스파이더맨. 자, 스파이더맨 이런 모습이고요.
이 베이스부터 이 머리까지 대략 한 8cm 정도 나오더라고요. 자, 스파이더맨 다리에는 피규어가 넘어지지 말라고 이런 클리어 지지대가 하나 끼워지는데요. 요게 없어도 이렇게 서는데 별 지장은 없습니다. 스파이더맨 수트가 이렇게 바지는 약간 메탈릭 느낌 나는 파란색, 그리고 붉은색에, 그리고 이렇게 거미줄 같은 부분은 이렇게 흰색이 아니라 자세히 보니까 회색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놨더라고요. 뒤에는 이렇게 거미 같은 게 등에 그려져 있고요. 가슴에도 검정색 거미가 그려져 있습니다. 스파이더맨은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피규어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피규어가 나와줄까요? 혹시 매뉴얼이 있고. 자, 두 번째 피규어는요, 외계에서 온 검은 물체가 피터 파커 몸에 들러붙어갖고 검게 변해버린 그런 스파이더맨의 피규어네요. 자, 요런 흑화한 스파이더맨, 뭔가 고뇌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네요. 와, 이렇게 시커멓게 변한 스파이더맨도 제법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검게 변해버린 스파이더맨에게 이렇게 엄청난 큰 힘이 생기잖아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점점 사악하게 변해가게 되는 것이었죠. 이렇게 검게 흑화한 스파이더맨을 보니까 왜 영화에서 왜 피터 파커가 이렇게 거리를 걸어다니면서 제임스 브라운의 People Get Up and Drive Your Funky Soul이라는 노래에 맞춰서 막 춤도 추고 막 그랬었잖아요. 그런 장면이 떠올려지기도 하고 그렇네요. 어쨌거나 흑화한 스파이더맨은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피규어 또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어떤 피규어가 나와줄까요? 자, 이번에 보실 피규어는 샌드맨입니다. 샌드맨. 스파이더맨 3에 등장하는 빌런 중 하나였죠, 샌드맨. 그런데요, 이 샌드맨 피규어는 조형이 조금 너무 안습인데요. 여기 왜 이렇게 못 만들었지, 이거는? 이게 미니 피규어의 한계일까요? 와, 이건 진짜, 이 스파이더맨 라인업 중에서 얘 뽑으면은 정말 기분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아. <laughs> 너무 못 만들었다. 조형이 왜 이렇죠? 샌드맨. 진짜 너무 실망인데요, 이 피규어는.
저 그런데요, 이 10개의 박스 중에 이 샌드맨 피규어가 무게가 가장 많이 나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샌드맨 피규어를 원하지 않는 분들은 이렇게 하나하나 박스를 들어보고 가장 무거운 거, 가장 무거운 박스를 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진짜 얘는 좀 그렇네요, 조형이. <laughs> 너무 못 만들었다. 어쨌거나 샌드맨은 이렇게 생겼다는 거. 샌드맨 피규어. 자, 샌드맨 피규어였습니다. 자, 그럼 다음 피규어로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어떤 피규어가 나와줄까요? 이번에는 팔이 하나 나왔네. 자, 이번에는 베놈 피규어가 나와줬습니다. 자, 베놈 피규어. 자, 베놈 피규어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요. 혀가 이렇게 낼름 나와 있는 자세를 이렇게 수그리고 있는 그런 베놈 피규어가 나와주었네요. 자, 왜 그 흑화된 스파이더맨 몸에서 떨어져 나간 그 외계에서 온 검은 물체가 그 피터 파커와 함께 일하던 그 동료 몸에 이렇게 들러붙게 되잖아요. 자, 그래서 요런 이렇게 베놈의 모습으로 그 동료가 거듭나게 된 것이었죠. 근데 그 피터 파커의 동료가 맞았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 어쨌거나. <laughs> 자, 요런 베놈은 요런 모습. 이렇게 혀를 낼름낼름 내밀고 있는 요런 베놈의 모습. 아래는 요렇게 생겼고요. 자, 이 베놈 피규어를 밝은 불빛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네이비 컬러가 살짝살짝 드러나는 게 도색이 좀 제법 멋스럽습니다. 자, 베놈 피규어는 요런 모습이었고요. 자, 그럼 저는 다음 피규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피규어가 나와줄까요? 자, 이번에는 스파이더맨 피규어가 나와줬네요. 이렇게 자세를 낮추고 이렇게 싸움을 하려는 그런 배틀 포즈의 그런 스파이더맨 피규어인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자세를 낮춘 스파이더맨의 피규어. 제법 멋진데요, 이 포즈도. 자, 요런 포즈의 스파이더맨 피규어. 자, 요렇게 앞서 보여드렸던 베놈 피규어와 함께 놓으면은 이렇게 디오라마가 되는 걸까요? <laughs> 어쨌거나 요런 연출도 할 수 있다는 거. 스파이더맨과 베놈. 자, 배틀 포즈의 스파이더맨 피규어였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피규어로. 자, 이번에는 어떤 피규어가 나와줄까요?
자, 이번에 보실 피규어는 뉴 고블린입니다. 뉴 고블린. 이 뉴 고블린 피규어는요, 이 보드, 스케이트보드처럼 생긴 이 글라이더가 굉장히 멋스러운 그런 피규어입니다. 자, 등에는 무슨 칼을 이렇게 메고 있네요. 어쨌거나 이렇게 스케이트보드처럼 생긴 글라이더가 굉장히 멋진 뉴 고블린 피규어. 자, 이 뉴 고블린은 그 피터 파커의 절친이자 피터의 여친인 메리 제인과 삼각관계에 얽히게 되는 뭐 그런 캐릭터였었죠. 이름이 아마 해리였던가? 아마 그랬을 거예요. 해리. 뭐 스포 날릴 수 없어서 자세히 설명해 드릴 수는 없지만 이게 뭐 어떤 이유로 스파이더맨과 좀 사이가 안 좋아서 좀 싸우기도 했었다가 또 나중에는 또 오해가 풀려서 스파이더맨과 함께 싸우기도 하는 뭐 그런 캐릭터였었죠. 요 피규어 정말 괜찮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이거 되게 멋진데? 아무튼 뉴 고블린 피규어는 이렇게 생겼다는 거. 뉴 고블린. 자, 이번에는 어떤 피규어가 또 나와줄까요? 자, 이번에 보실 피규어는 서있는 포즈의 베놈 피규어입니다. 베놈 피규어. 이 베놈 피규어는요, 이렇게 밝은 곳에서 봤을 때 지금 여기 엉덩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네이비 컬러가 싹 드러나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베놈 피규어 등은 이렇게 생겼고요. 자, 가슴은 이렇게 생겼고, 제법 멋스럽죠? 이 눈하며 이빨하며 작은 사이즈의 피규어지만 이렇게 눈과 이빨 뭐 이런 표현들이 제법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졌더라고요. 자, 서 있는 포즈의 베놈입니다. 아, 막 이러는 <laughs> 포즈의 베놈인 것 같네요. 스파이더맨을 막 잡아먹을 듯한 <laughs> 와, 막 이런 포즈의 베놈 피규어. <laughs> 이 베놈 피규어도 제법 괜찮게 잘 만들어졌죠? 자, 베놈 피규어를 살펴봤고요. 저는 다음 피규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laughs> 자, 마지막 피규어로는 무엇이 나와줄까요? 자, 마지막 피규어는, 자, 마지막으로 보실 피규어는요, 이 초조형혼 스파이더맨 3의 시크릿 아이템입니다. 자, 가면이 찢겨진 스파이더맨 피규어예요. 이렇게 찢겨진 가면 속으로 이렇게 피터 파커의 얼굴이 드러나는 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피터의 얼굴이 드러나 있는 가면이 찢겨진 스파이더맨, 요게 시크릿이었습니다. 자, 이 시크릿 피규어도요, 이렇게 스파이더맨이 넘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지지대가, 클리어 지지대가 이렇게 발 한쪽 뒤에 이렇게 끼워져 있고요. 사실 이게 없어도 뭐 잘 서 있기는 합니다. 뒷모습은 요렇고.
시크릿 스파이더맨 피규어. 가장 처음 보여드린 스파이더맨 피규어와 똑같은 그런 피규어지만 이 시크릿은 이렇게 가면 한쪽이 찢겨져 있죠. 자, 근접해서 얼굴만 한번 찍어볼까요? 자, 요런 얼굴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크릿 아이템까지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럼 나머지 두 박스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이렇게 뉴 고블린, 하나는 뉴 고블린이고 다른 하나는 그냥 노멀 스파이더맨 이렇게 중복이 두 개가 나왔네요. 자, 오늘은 반다이의 초조형혼 시리즈 중에서 스파이더맨 3 트레이딩 피규어를 살펴봤는데요. 380엔짜리 미니 피규어 치고 이 정도면 그럭저럭 봐줄만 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개인적으로 샘 레이미 감독의 스파이더맨 트릴로지가 제 최애 스파이더맨 영화이기 때문에 이 초조형혼 스파이더맨 3 피규어는 꼭 구입하고 싶었습니다. <laughs> 어쨌거나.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제가 지금 풍레모형 메가트론 프라모델을 만들고 있는데 완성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메가트론의 완성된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